안녕하세요, 닥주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는 짧은 각에서 움직이는 no English 시스템을 해봤는데요. 오늘은 긴 각, 아주 긴 각을 움직여서 포쿠션으로 가는 라인 한번 해볼 거예요. 여러 가지로 이제 쓰임이 많은 공이니까 잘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무회전으로 짧은 각을 움직이는 그런 시스템이랑 옆돌리기, 뒤돌리기에 적용하는 거를 해봤는데요. 자, 오늘은 이 긴 각을 움직여서 포쿠션 라인을 찾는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마찬가지로 뱅크샷과 그리고 세워치기, 앞돌리기 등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인 숫자를 말씀을 드리면 숫자는 간단해요. 수구수 0, 10, 20, 30, 40. 원쿠션 수 똑같습니다. 0, 10, 20, 30, 40. 자, 그 다음에 이제 포쿠션 가는 자리가 이제 중요한데요. 이 코너가 20, 그 다음에 두 칸 떨어져서 25, 그 다음에 두 칸 떨어져서 30, 그 다음에 한 칸 떨어져서 35, 그 다음에 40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뱅크샷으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지금부터 자리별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세워치는 이 포쿠션 라인을 알아봤는데요. 자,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볼포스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몇 가지 예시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뱅크샷과 이 세워치기에서 이용되는 무회전 길게 치는 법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무회전을 치실 때는 절대 이 속도가 가속이 되거나 그러면 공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. 부드럽게 밀어주는 등속팔로 하셔야지 무회전이 정확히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긴 각을 이용해서 뱅크샷, 그리고 뱅크샷보다는 오히려 세워치기나 앞돌리기 형태에서 많이 쓸 수 있을 거예요. 무회전 앞돌리기, 세워치기 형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공인데, 이 짧은 각보다 이 긴 각에서는 무회전 치기가 더 어렵습니다. 여러분이 임팩이 조금 들어간다거나 공을 때리는 느낌이 되면 가속이 되거나 그런 형태에서는 자꾸 회전이 생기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회전을 정확하게 처음에 이 뱅크샷을 갖다 놓고 연습을 해보셔서 정확하게 라인대로 공이 가는지를 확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특히 볼포스를 하게 되면은 회전 증가가 더 심해지니까요. 이런 거 스트로크가 매우 중요하니까 그립을 가볍게 주시고, 그 다음에 부드러운 등속 팔로우로 큐를 내미는 이런 연습들을 많이 해보시면 무회전 라인을 아주 편안하게 득점할 수 있을 겁니다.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